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 사기 수법은 이 종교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 아무나 종교 사기를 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 종교 사기의 수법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이 첫 번째는 교주가 있어야 됩니다. 교주. 그래서 이 교주가 계속 이 교주에 대한 영적 지위를 높이는 그러한 작업. 그래서 어떤 이들은 그냥 내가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신의 계시를 받는다, 이 정도에 머무르는 자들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본인이 재림예수다, 정도령이다, 미륵불이다, 메시아다, 절대주다, 더 나아가면은 창조주다, 우주 만물 창조신이다, 조물주다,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교주에 대한 신격화가 아주 극단적으로 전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종교 사기가 성립이 되기 위해서는 교주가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미혹을 받을 때 어, 신격화된 어떤 자가 있다, 어, 신격화된 인간이 있다, 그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종교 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교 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교주가 계속해서 세뇌를 시킨다라는 거죠. 세뇌, 예속화를 시키는 겁니다. 자기한테 굴복하고 예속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본인에 대한 신격화를 본인도 하고 그 부역자들이 계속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역자들과 본인이 계속 신격화를 시키는 그러한 작업들, 가스라이팅, 심리 조작, 세뇌를 계속 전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공포감을 조성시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신이고, 그리고 나에게 거역하면은 지옥에 간다든지 짐승으로 태어난다든지 또는 뭐 교통사고가 난다든지 또는 기형아를 출산하게 된다든지, 이런 계속해서 심리적 공포감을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뇌와 공포가 항상 함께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격화된 교주, 그리고 세뇌와 공포가 계속 함께 전개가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거를 감지하시면은 빨리 그러한 단체나 사람들하고 관계를 끊고, 또는 뭐 우리가 종교범죄 단체 협의회도 있어요. 또는 각종 이런 종교 사기, 종교 범죄, 유사종교 상담소에 가서 상담도 하시고 사법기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교 사기가 아주 치밀하게 전개가 되는 거죠. 법망을 미꾸라지처럼 요리조리 빠져나가면서 탈법, 위법, 네, 범법을 전개하면서도 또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고 그러면서 자신들의 목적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종교 사기의 궁극적인 목적을 보면 돈이 딱 핵심에 서 있습니다. 돈. 네, 돈. 그래서 이 종교 사기꾼들이 보면은 천국을 보내주겠다, 뭐 천국 티켓을 판다든지 해가지고 돈을 에, 요구하게끔 만드는 거죠. 돈을 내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신격화된 교주의 세뇌와 공포 속에서 돈을 갖다 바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이제 세뇌가 된 상태, 돈을 갖다 바치는 과정에서 가정도 파탄이 나고 그 사람의 인생도 파탄이 나고 직업도 파탄이 나고 이런 에, 정황으로 계속 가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돈, 첫 번째는 돈, 그 다음에는 성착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교주가 성에 대한 도착증이 있는 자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신도들의 성을 착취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 성착취가 이루어지게 되고 노동 착취, 그게 어, 종교기 때문에 봉사를 가장해서 노동력을 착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돈, 성착취, 노동 착취, 그리고 자기에게 무한한 찬양을 하게끔 하면서 또 정서를 착취하는 거예요. 정서를. 그 사람의 다양한 감정의 세계를 완전히 에, 그 교주에 대한 찬양, 찬양 쪽으로 몰고 가서 정서까지도 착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이제 영혼까지 착취하게 되죠. 그래서 영혼의 노예가 돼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종교 사기의 수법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단순한 겁니다. 단순한 거. 교주가 굉장히 영적 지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신격화되고 있다. 부역자들이 그것을 계속 만들고 있고, 이 부역자들 중에는 믿는 자도 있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믿고 싶은 자들도 있겠죠. 그렇게 네, 믿고 싶은 자들, 네, 믿어지고 싶은 자들, 네, 믿고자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같이 이익을, 소수가 이익을 공유하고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기 범죄 중에서도 이 사기꾼들이 항상 그렇게 연기를 하죠. 연기.
연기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에, 심리 지배, 에, 최면, 에, 그 상태에 머물게끔 해가지고 사기를 치게 되거든요. 근데 이 사기꾼들이 보면은 항상 믿음을 강요하거든요. 나를 믿어라. 에, 나를 믿어라. 안심해라. 믿어라. 그 믿음이라는 도구를 이용합니다. 근데 종교 사기도 보세요. 항상 나를 믿어라. 내가 신이다. 똑같죠? 아주 유사한 겁니다. 그래서 일반 사기꾼들, 이 사기꾼들은 그래도 사람들이 의심을 할 수 있게끔 하는데, 이 종교 사기꾼들은 의심을 못하게끔 만드는 거죠. 네, 믿어라. 근데 나는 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신이고 나를 거역하면 네, 저주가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은 심리적 공포와 세뇌 속에서 계속 예속화가 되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종교 사기꾼들 같은 경우에는 세뇌하는 부분에 대한 법적인 에, 이, 이 죄를 반드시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인들 간에서도 보면은 세뇌시켜가지고 상대방을 죽음에 이르게 해가지고 자기가 보험금을 타낸다든지, 우리가 그 가평 계곡 사건도 보면은 그렇죠. 네, 본인하고 에, 내연남하고 계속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남편을 사망하게 만들고 보험금을 타내려고 하는 이런 사기들이 전개가 될 때도 보면은 에, 가스라이팅이라는 세뇌, 인지혼란, 심리 조작 작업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거 개인별로도 계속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종교 사기꾼들 같은 경우에는 에, 이제 부역자들과 함께 조직적으로, 에, 집단적으로 심리 조작에 들어가고 심리 조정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집단 가스라이팅이 전개가 돼서 그 집단 심리 속에서, 집단 최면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에, 그 사람들은 약탈을 당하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제가 어제도 그 경찰 관계자하고 어, 아주 그 오랫동안 대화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이 종교 사기에 대해서 어, 이 경찰관들도 이제 이런 어떤 법률적인 측면만 따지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그것을 교묘하게 빠져나가는 거죠. 예, 그런데 결국에는 이 세뇌 수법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사기 수법하고 다르지 않다 거의. 거기에 이제 신격화된 교주가 계속 에, 영적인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본인을 신격화시키면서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에, 본인에게 귀속화시키는 거죠. 예속화시키는 이러한 작업 속에서 아주 용이하게 이제는 사기를 치게 되는 거죠. 이미 심리적 지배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사기치는 것은 너무나 쉬운 거죠. 에, 그래서 믿음을 강요하는 것은 네, 그거는 아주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사기꾼들의 특성이 항상 보면은 병풍을 쳐가지고 나는 누구 뭐 재벌, 예, 재벌의 양아들이다, 뭐 재벌의 응? 뭐 혼외자다, 뭐 이러면서 병풍치기, 네, 병풍치기를 잘하죠. 예, 나는 뭐 무슨 뭐 대통령의 비선이다, 뭐 이러면서 계속 병풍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예, 또 역사적인 에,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신분 세탁, 능력 세탁 등을 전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네, 상대방을 안심시키게 하고 그리고 믿게끔 만들어 가지고 자기의 목적을 용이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욕망에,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종교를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종교 사기꾼들은 아주 저 가중처벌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종교범죄, 종교사기 가중처벌법을 전개해야 한다. 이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 계속 얘기하는 것이고, 이런 종교범죄 예방교육이 활성화되고 종교 이 피해자들, 종교범죄 피해자들에 대한 상담 지원, 심리 상담 지원이 아주 체계적으로 지워지지 않으면 안 된다. 대한민국 전체가 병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부분이고, 이런 수법들이 이제 정치 쪽으로 가죠. 그래서 마치 자신이 이제 정치적 메시아인 것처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팬덤화 시키는 거죠. 어, 한 연예인의 에, 많은 또 팬들이 미쳐가지고 종교화된 것처럼 그렇게 정치도 흘러가다 보면은 그 속에는 에, 합리적인 비판이 있을 수가 없게 되고, 결국에는 또 정치 교주의 에, 가스라이팅 속에서 집단 세뇌가 이루어져 가지고 정치는 광기가 흐르게 되는 거죠. 과거 마오쩌둥의 홍위병들, 그를 통해서 뭐 문화 대혁명이라든지 대약진 운동 막 이런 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습니까? 예, 또 히틀러의 예, 각종 집단 세뇌 기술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려야 됐고 목숨을 잃어야 됐습니까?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비판의식이라든지 또는 의심이라든지 그리고 합리적 이성적인 사고라든지 이런 것이 너무나 중요한 건데 우리 교육은 거기에 다다르지 못하고 유아기 때부터 또다시 입시, 일류대, 이류대, 삼류대, 지방대 이런 입시 제도를 숭배화 시켜가지고 또 하나의 신격화를 만드는 거죠. 일류대 신격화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신분 계급화를 만들고 그들이 우두머리 정치를 할 수 있는, 소수가 우두머리 정치를 하는 과두 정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니까 대한민국이 미래도 없고 희망도 없는 절망 속으로 빠지는 구조가 된다. 이런 속에서 우리가 누군가는 네, 바른 목소리를 내야 된다. 거기에 편승해서 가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에, 우리가 바른 소리 내면서 조그만 부분이라도 바로 잡아나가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